안녕하십니까. 2025년 6월 23일 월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초음속 대함미사일도 막는 방공 고속정 나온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방공 고속정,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방공함이다 이러면은 해군 함정들 중에서 덩치가 큰 그런 함정들이 방공함의 임무를 맡는 것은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공 고속정이다, 몇 번 들어도 듣기가 참 이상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왜 그동안 수입을 해서 해군에서 사용하던 팔랑스나 골키퍼 같은 근접 방어 시스템을 직접 개발을 해야만 했는지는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골키퍼가 성능 개량을 포기를 하고 생산을 중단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팔랑스만 남았는데 그렇게 되니까 미국이 가격을 몇 배로 올리면서 횡포를 부리기 시작해가지고 한국이 자체 개발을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 개발을 시작했을 때는 한국이 앞으로 개발하고 있는 KDDX, 호위함 배치 3, 4 이런 데 장착하기 위해서 시작을 한 건데, 이게 개발을 하면서 보니까 의외로 잘 만들었다는 겁니다. 모든 밀매분들이 다 기억하실지는 몰라도 한국이 천궁 미사일을 개발할 때 러시아로부터 기술을 도입할 때 러시아 기술자들이 많이 와 있었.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갈 때는 한국의 기술을 배워가지고 가서 러시아가 전력화하고 있는 S-300 대신 S-350을 만들어가지고 전력화를 했는데 S-350이 S-300보다 크기 확 줄어가지고 포대 규모가 작아졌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유명하니까 모두들 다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개발하고 있는 CIWS 2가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크기와 무게가 확 줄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근접 방어 무기 체계는 함정의 덩치가 어느 정도 돼야지만 설치가 가능했는데, 이번에 한국이 개발을 해서 지상 전술 차량에 탑재를 해가지고 사격 시험을 했는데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잘 됐다는 겁니다. 지상 전술 차량에 탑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당연히 신형 참수리 고속정에도 탑재가 가능해져서 해군은 작은 함정들의 방공무기 체계로 CIWS 2 장착을 고려하고 있다는 겁니다. 많은 나라에서 방공미사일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근접 방공무기 체계가 비싸고 관리도 어렵고 하는데 필요 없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즈음 중동에서 작전을 하고 있던 미국 해군 함정들이 팔랑스로 대함미사일을 여러 차례 막는 걸 보고 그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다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근접 방어 무기 체계를 도입하려고 하면 미국의 팔랑스를 도입을 해야 되는데 이게 가격을 마구제비로 부르고 횡포를 부리다시피 하니까 주저주저 하던 참에 한국에서 CIWS 2 지상 사격 시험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배에다 장착해서 해상에서 한 게 아니라 지상 전술 차량 위에 탑재를 해서 사격을 했는데 사격이 성공적으로 끝난 겁니다. 그런데 발표를 보니까 크기도 대폭 줄었고 무게도 확 줄었고 가격도 저렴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사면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추적 AESA 레이더로 동시 교전 능력을 대폭 확장시켰고, 거기다 전자광학 장치까지 장착을 해서 아주 작은 드론까지도 상대를 할 수 있다는 게 알려져 가지고 지금 해외의 해군들이 한국에서 개발 중인 CIWS 2에 대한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크기가 작은 고속정에도 탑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해군 기지 방어, 그러니까 대공뿐이 아니라 대수상 방어까지가 가능한 겁니다. 거기다가 대드론 방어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에서 개발하고 있는 CIWS 2는 세계 근접 방어 무기체계 시장을 독점적으로 지배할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도 다 아시겠지만 30mm 포와 20mm 포는 성능 자체가 비교가 안 됩니다. LIG가 원래 팔랑스의 라이센스 생산을 하던 업체이기 때문에 지금 개발하고 있는 CIWS 2가 팔랑스 성능의 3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음속으로 날아오는 대함미사일도 다 잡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포가 90도까지 꺾여서 수직 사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근접해서 접근하는 어떤 대함미사일도 다 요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제 한국은 중장거리 함대공 미사일만 완성시키면은 함정 방어 기술에서는 세계 최고가 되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